여기서 여기까지 검은색 부분은 문제에서 주어진 내용이 되겠습니다. 로그의 밑과 진수 조건 때문에 A는 일이 아닌 양수고 B는 양수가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을 변형시키면은 이렇게 바뀌고 여기서 A는 십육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이 식에서 로그의 밑의 변환 공식을 적용하면은 이 부분에서 밑이 십인 로그, 즉 상용 로그로 바꾸면은 이렇게 바뀌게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을 바꾸면은 이렇게 바뀌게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을 약분하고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이 부분이 값이 이분의 삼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식에서 양변에 로그 A를 곱하면은 이렇게 바뀌고 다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게 되겠습니다. A에 십육을 대입하면은 이렇게 되고 십육은 사의 제곱이고 이 부분을 지수 법칙을 적용하여 정리하면은 사의 세제곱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B는 사의 세제곱이 되고 계산하면 육십사가 되겠습니다. A 더하기 B는 팔십이 되고 정답은 팔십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내용은 앞에 설명과 동일합니다. 이번에는 앞에 풀이와 다른 풀이를 설명해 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풀이 방법을 보겠습니다. 이 식에서 이 부분만 밑의 변환 공식을 적용하여 바꾸면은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부분은 이렇게 되고 이 부분을 다시 로그의 밑의 변환 공식을 적용하여 바꾸면은 이렇게 바뀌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기서 B는 A의 이분의 세제곱이 되고 A 자리에 사의 제곱을 넣고 계산하면은 육십사가 나오겠습니다. 따라서 B는 육십사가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다른 풀이를 보겠습니다. 이 식에서 A 자리에 십육을 대입한 뒤 풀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 식에서 양변에 이 부분을 나누면은 이렇게 바뀌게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은 로그의 밑의 변환 공식을 적용하면 이렇게 바뀌게 되겠습니다. 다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분의 삼이 여기로 갈 수가 있습니다. 십육은 사의 제곱으로 바뀌고 이 부분은 지수법칙에 의해서 이가 약분되고 이렇게 바뀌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b는 육십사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은 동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